동양대 교수와 교직원으로 구성된 진상조사단은 오늘 오후 3시 40분쯤 중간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단을 꾸린 지 엿새 만입니다. 하지만 단장이 읽은 A4 용지 한 장짜리 조사 결과는 한마디로 별 내용이 없었습니다. 권광선 조사단장은 관련 자료를 모으고 담당자를 면담하고 있지만 검찰이 일부 서류들을 가져가서 사실관계 파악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서류들은 이미 검찰로 이관된 상태이고 당시 근무했던 교직원들도 지금은 퇴직한 상태에서 사실적 물리적 한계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조사단은 앞으로 자료 발굴과 관계인에 대한 면담을 통해 사실관계를 규명하겠다고 말했지만 지금까지 드러난 사실은 검찰이 수사 중이라 설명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수사 중인 사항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설명드릴 수 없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 단장은 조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의 학내 거취와 관련해서는 인사위원회 소관이지 조사단 범위 밖의 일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앞으로 인사위원회에서 조사단의 발표 내용을 바탕으로 결정할 것으로.
최성해 동양대 총장은 어제 언론을 통해 조국 장관과 한 번이 아닌 두 번 전화를 통화했고 상을 위임해 줄 것을 부탁했다며 청문회에서 거짓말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학교에 출근하지 않고 외부와 연락을 끊은 최 총장은 자신의 교육학 박사 논란과 관련해서는 최근 한 언론을 통해 교육박 명예박사라는 것을 밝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BC 이지원입니다.